낚시 가자. 지금 오프닝 바로 찍을게요. <laughs> 오프닝 바로 찍을게요. 저 도착했어요.
어딘데?
여기 장성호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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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니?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트배스 비주얼입니다.
남도식입니다.
네. 오늘은 저희 어디로 왔습니까?
몰라요.
오늘도 역시 자고 눈 뜨고 일어나 보니 어딘가에 왔는데 얼핏 표지판을 잠깐 봤는데 장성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습니까, 차피디님?
네, 맞습니다.
네, 장성호로 왔습니다.
네.
저희가 어제 또 밤새 <laughs> 출장 갔다가 새벽 네 시에 돌아왔는데 옷만 갈아입고 다섯 시에 출발을 했어요.
네, 출장을 갔다가
그래서 눈 떠보니 아침 열한 시가 되었네요.
네. 아, 지금 차에 잠을 잘못 자가지고 목이 너무 아파요.
저 허리가 아프고요.
네.
그럼 우리 차피디님이 아침에 저희 잘 동안 잠깐 고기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다 해서 장성호 어딘가에 들어와서 사십 후반짜리 잡았습니다.
중반?
중반, 사십 중반.
응, 중반.
근데 동영상을 또 찍지 못했어요.
사진 찍었어요?
응, 사진 찍었어.
오케이, 사진 찍었으면 돼.
사진으로 자 보시죠. 띵.
아, 아, 좋은 배스네요.
오, 사이즈 훌륭한데요.
와.
그럼 저희는 이제 오늘 장성호에서 칠자를, 그놈의 칠자를 한번,
여전히 칠자를. 아, 그러면 저는 오자를
그럼 오늘 욕심 부리지 않고 오 점 오자를 <laughs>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
가보시. 이래 안 맞다.
자, B 다시. 하나, 둘, 셋. 아트배.
아,
아. 하나, 둘, 셋. 가보시.
아트배 <laughs>
아, 다시. 오케이.
가보시로 갑시다.
하나, 둘, 셋. 시작하겠습니다.
어, 너무 찔렸다. 물 깨끗한 거 봐라. 좋다. 나 낚시 안 해도 된다.
좋아. 저거 저 폴링 바이트 바로 와주나요? 곧 일 주년이네 우리 아트배스. 안으로.
응.
먹었다. 아닌가?
기다려, 기다려. 어, 어, 가져간다, 가져간다, 가져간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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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왔습니다.
오케이.
오케이. 아, 쭈, 쭈, 아유, 드랙 풀린 거 보십니까 여러분? 드랙 막 풀려 나옵니다. 네,
조심해야 돼, 그 턱 때.
좀 힘 좋아요. 역시 섬진강. 내가 섬진강 오자한 이유는 바로 이것이 두 번째 캐스팅에 걸어주시. 야, 별게 이렇게 작은데도 작진 않구나. 아, 사 초, 사 초. 야, 야, 힘 좋. 야, 이 립스틱 제대로 발랐네요. 섬진강 친구들도, 남쪽에 있는 친구들도 이제 립스틱을 진하게 발랐습니다. 자, 인사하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. 예, 안녕하세요. 어, 뭐, 뭐, 왜요? 뭐 드시다가 이런 놈한테 잡혔어요? 예?
아,
이 병신 같은 애한테 삐. <laughs>
<laughs> 자, 어쨌든 섬진강에서 올해, 아, 올해, 올해 저의 첫 배스네요.
올해 첫수.
아, 올해, 아, 이월 중순, 일월 중순에 드디어 첫 배스를, 일 호 배스를 했습니다.
어. 칠자는 어디?
이제 사자 초반이죠.
예.
이제 사, 이게 사십 센티미터라고 치고 다음번에 사십일 센티미터, 사십이 센티미터라도 이제 서른 마리쯤 됐을 때 이제 칠자가 나오겠습니다.
아. 그럼 출조 한 번에 한 마리밖에 못 잡으니까
삼십 분 출조해야 되네.
삼십 번, 삼십 주가 한 가을쯤 돼야 정조의 칠자를 만날 수 있겠네요. 예.
자, 여러분, 섬진강 아트배스입니다. 여긴 역시 더블린 거야. 아, 오랜만에 맡아보는 우리 배스 냄새. 음, 난 배스 냄새 좋아.
이 브레이크 끼고 붙어 있어.
나도 브레이크 끝라인 쪽에서 먹은 것 같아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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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왔어요.
나한테 오고 있나?
그럴 수도 있다. 아, 야, 야, 늦다, 늦다, 늦다.
왔어요. 오케이!
어, 아, 늦었다, 늦었다.
빠졌어요.
완전 니한테 오고 있다가 다시 돌아갔다, 야.
아, 너무. 오케이.
줄 맞지?
아, 브레이크가 멀리도 아니.
아, 여기 파이는 저기네.
하이는 바로, 어, 그쯤에.
지금 저기네. 저기, 아, 여기 이렇게 파이는데.
어. 어.
요 끝라인에 다 있네.
음, 음.
요렇게. 나도 왔다.
왔어요.
어.
왔어요, 왔어요.
나도 왔다.
자, 왔습니다, 여러분. 새끼 주세요.
빠졌어요.
빠졌어요. 아, 오늘의 한 주, 한 줄평. 섬진강도 겨울은 오더라. 오늘 총 두 마리 나왔습니다. 두 마리. 장성호에서 차피디 한 마리, 이곳 섬진강에서 저, 바로 저 비주얼 한 마리를 했습니다. 남노싱구는 뭐 일 박 이 일 해야 된다 봐야죠. 오늘 뭐 도저히 고기 안 나올 것 같고. 뭐예요?
잡았다.